자, 그럼 지금부터 노션 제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사람들마다 이제 저마다 쓰는 방법들이 다르시기 때문에 각자 자기 방식이 있겠죠. 자, 그럼 제가 또 이제 오늘은 제 템플릿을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냥 갖다가 복제만 하시면은 내 거 되는 거지. <laughs> 제가 열심히 만들어 놓은 거 여러분들이 갖다 퍼실 수 있도록, 퍼서 쓰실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노션에 일단은 먼저 여러분들이 이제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노션 가입하는 건 간단합니다. 그냥 노션 가셔가지고 이메일 주소 넣고 하시면 간단하게 만들어지고요. 무료로 쓰실 수가 있는데, 무료로 쓰는 데에는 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 유료를 또 이제 좀 많이 쓰실 분은 일단 무료로 써보신 다음에 유료로 쓰시면 되고, 그 다음 학교, 지금 학교 학생이시거나 학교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 교수시거나 하시면 학교 이메일 주소 있죠. 학교 이메일 주소가 있으면은 프로 버전, 유료 버전을 무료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학교 거 아이디 가지고 쓰고 있어요. 학교 계정이 이메일 있으시면, 아니면 이제 학교 다니고 있는데 지금 학교 계정이 없다 그러면은 신청을 하시면 나옵니다. 보통 이제 그 각 학교마다 그 학교에 그 학생들이 쓸 수 있는 포털 사이트 있죠. 이런 데서 이제 신청을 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참고를 하시고요. 자, 이게 링크 값인데요. 요 링크를 제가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제가 만들어 놓은 거에 사본을 제가 작업을 해서 해놨습니다. 이거를 링크 값을 제가 채팅창에 공유를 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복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여기 복제만 누르시면 자기가 이 노션 계정만 있으면은 바로 자기 걸로 떠요. 자, 한번 복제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본 블럭을 노션 workspace에 복제 중입니다 라고 하고 이렇게 생겨요. 그럼 여기 이제 사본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우셔도 되죠. 아니면 뭐 자기가 이름 바꾸셔도 되고. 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제가 좀 창을 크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멘탈의 연금술 우리가 작성하고 있으니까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열면 이 상태 뭐 팝업처럼 뜨는데, 이때 편하게 쓰시기로는 페이지로 열기 하시고요. 보면은 제가 이제 챕터별로 이렇게 또 해놨습니다. 네. 그래서 목차, 읽기 요약, 독서 시작, 독서 완료 이렇게 돼 있고, 다시 앞쪽으로 갈 때는 앞에 탭을 누르시면 리딩 리스트가 돼 있죠. 도서명, 부제, 저자, 독서 상태, 시작일, 분류, 태그, 도서 링크, 최종 편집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순서를 이렇게 바꾼다든지, 네, 또 플러스 눌러가지고 추가로 넣으신다든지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추가할 거 있으면 추가를 여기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서 보시면 템플릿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템플릿을 누르게 되면 템플릿 자체가 하나가 새로 생깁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 예를 들어 2030 예, 축의 전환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yes24를 좀 권해드리는데, 왜냐면 yes24가 주소가 좀 짧아요. yes24.com 2030 축의 전환 해볼게요. 네. 자, 그럼 이제 저자가 있죠. 저는 외국 사람이면은 외국 사람 이거 눌러가지고 원래 이름을 제가 좀 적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복사해가지고 7인가? 네, 7이네요. 자, 그럼 저자 찍고 집어넣으면 되죠. 자, 두 명인 경우에는 이 두 명 이름을 따로 저 같은 경우에 합니다. 네. 자, 일단 도서 링크만 먼저 옮겨 놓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주소창에 있는 거를 복사를 해서 도서 링크 일단 붙여 놓고요. 네, 독서 상태는 독서 전에 지금 준비 중이라고 해 놓겠습니다. 분류는 경제 경영일 것 같은데요. 분류가 보면은 예, 경제 경영이죠. 네. 안 되고요. 뭐 더 추가로 넣으실 수가 있고, 시작일은 지금 아직 시작 안 했으니까 냅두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 목차 넣는 곳이 있죠. 네. 여기에 내려가면은 목차가 있습니다. 이 목차를 긁어가지고 이렇게 넣으면 되죠. 네. 이렇게 놓고 열어보면요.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이제 닫아 보겠습니다. 닫을 때 이제 ESC 누르면 닫히고요. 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위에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 여기에서 열기 하시면은 이렇게 열립니다. 자, 여기도 지금 이게 일종의 데이터베이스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도 또 열기 해보시면 이렇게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이제 일정 출생률을 알면 미래가 보인다 여기에 내놓고 슬래시를 누르시면 여기 입력할 수 있는 여러 포맷들이 나와요. 제목으로 넣을 수도 있고 글머리, 뭐 기호 목록, 뭐 토글 목록, 번호 매기 목록 등등 있죠. 예. 예를 들어 이런 걸 써가지고 쓰시면 되고요. 제목으로 바꿔볼까요? 이거 변화시킬 때는 여기다 클릭을 해보시면 여기 점이 6개 있는 거 있죠. 점 6개 있는 거 여기를 클릭을 하시거나 또는 여기서 우클릭 하시면은 이게 뜹니다. 그래서 전환해 가지고 예를 들어 제목 굵은 걸로 해가지고 하나 해보죠. 여성과 아기들이 좌우하는 세상. 밑에 거는 이제 토글 목록으로 한번 해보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이 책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북, 제가 이북을 쓰고 있으니까 이북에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나요?
네.
네. 자, 그럼 여기 이제 여성과 아기들이 좌우하는 세상 떴죠.
보입니다.
네, 이북에서 여기 이제 누르시면 목차로 바로 가실 수가 있어요. 가실 수가 있고, 아, 이렇게 돼 있죠. 여성들 그래서 여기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하이라이트 쳐놓고 우클릭한 다음에 검색을 합니다. 그 검색창이 열렸죠. 여기 역상으로 돼 있으면 여기 복사가 돼요. 컨트롤 C 하면 복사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쪽에 와서 컨트롤 V 하시면 간단하게 <laughs> 내가 따고 싶은 문장을 이렇게 복사해 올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탭을 치고 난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자기 의견을 쓸 수도 있겠죠. 시대가 노래 뭐 나름대로 이렇게 의견을 남길 수도 있겠죠. 네, Shift 탭을 하면은 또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다음 거를 또 따서 이렇게 붙이고 붙이고 하실 수도 있고, 여기에 뭐 의견을 쓰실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앞전에 이제 제가 했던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노션이 이제 다운로드 받아서 쓰실 수도 있고 웹상에서 바로 쓰실 수도 있어요. 자, 이게 지금 제가 작업했던 원본입니다. 보시면은 저는 코칭 질문을 이렇게 넣었어요. 코칭 질문에서 버티는 자가 이긴다라는 책을 요 부분을 읽고 제가 코칭 질문을 만들었죠. 이런 식으로 쭉 해서 뒤에다가 이제 뭔가 뭐 나의 생각, 삶에서 적용할 것, 구체적인 실행 계획, 실행 결과를 이렇게 따로 적으셔도 되고, 아니면 각 그 내용별로 그 밑에다 바로 이렇게 적어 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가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 노션에서 기본적으로 또 제공하는 것이 있어요. 여기 한국의 어떤 분이 만들어서 올렸던 것 같기도 하고, 템플릿 여기 이제 플러스 페이지 추가한 다음에 템플릿 누르시면 여기에 교육 가볼까요? 독서가 있었는데, 이 다른 뭐 이 템플릿도 있으니까요. 템플릿 더 살펴보기 가시면 템플릿 갤러리가 있어요. 여기서 나만의 도서관을 만들고 싶다면 있죠. 여기 뭐 팀 대시보드 쭉쭉쭉 있는데, 나만의 도서관을 만들고 싶다면 여기 눌러보시면 My Book List 있죠. 이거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이제 <clears throat> My Book List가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구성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복제 누르게 되면 아까처럼 자기 그 workspace라고 하는데 여기에 이 템플릿을 활용해서 그 페이지가 생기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고, 요즘 그 유튜브에도 그 노션 활용에 대해서 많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어디 보니까 이제 노션 강의도, 온라인 강의도 올라와 있더라고요. 여기 지금 시리얼이라고 돼 있는 이분이 그 국내에서 최초로 노션 이 마스터 자격인가 받으신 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분 시리얼 여기 들어가시면 재생 목록 들어가면요, 이렇게 팁이라든지 사용법 모음 39개 올려져 있네요. 이런 거 보시고 하셔도 되고요. 다른 분들 것도 뭐 각자 또 나름대로 쓰는 요령들이 있으니까요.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템플릿도 여러분들이 노션 템플릿 해서 검색하시면 또 다른 이제 사람들이 올려놓은 템플릿들이 있고요. 유튜브에서도 노션 템플릿으로 검색하시면은 그 나름대로 자기가 만든 템플릿 올려놓고 템플릿 사용하는 방법 올려놓은 동영상들이 있어요.
네, 직접 만든 노션 템플릿 베스트 7 이런 것도 있고요. 네, 공부 계획표 등등, 다른 사용자가 공개한 템플릿 복사해서 활용하기 등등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노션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보여드렸는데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기존에 그 에버노트 같은 거 쓰셨다 그러면 템플릿 아니고 가져오기 있어요. 가져오기. 네. 가져오기 한 다음에 보시면 에버노트나 다른 데서 긁어 올 수가 있습니다. 네, 워드나 뭐 구글 독스에서도 갖고 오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질문 누가 올려주셨는데, 전자도서관에서 글 캡처가 가능한가요? 어느 전자도서관인지를 알아야 제가 확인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거는 예스24의 이북에서 그 캡처하는 거 알려드렸죠. 한남대 전자도서관, 모든 것은 다 캡처가 가능한데요. 한남대 전자도서관에 올라온 것은 거의 대부분 이제 PDF 파일이에요. 그럼 PDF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은 다음에 구글 드라이브에다가 업로드를 하세요. 구글 드라이브 업로드 하고 나서 우클릭 해가지고 그 구글 문서 파일로 여시면 그러면은 그게 다 이제 텍스트 문서로 변환이 됩니다. 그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 방법은 여기 구글 크롬에서도 PDF 파일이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실제로 그 원래 디지털 문서를 PDF로 만든 경우가 있고, 옛날 글인데 이 인쇄된 거를 갖다가 촬영을 해서 PDF 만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 디지털 파일, 예를 들어 뭐 아래 한글이라든지 또 워드라든지 이걸 PDF로 만들었을 때는 이 크롬에서 PDF를 열면 복사가 됩니다. 긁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원래는 인쇄된 거를 촬영을 해서 PDF로 만든 경우에는 여기서 긁히지가 않아요. 이럴 때는 이미지 파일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책을 보고 그 우리 스마트폰에 있는 캠 스캐너 같은 거 있죠. 그런 걸로 하시면은 깨끗하게 스캔이 되잖아요. 그럼 그걸 가지고 이미지 컷을 구글 드라이브에 올리셔도 이거를 글씨로 읽을 수 있는 편집 가능한 글씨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구글 드라이브에 올리셔가지고 우측 클릭하시면 돼요. 네. 자, 또 질문 있으신 분? 네, 감사합니다. 자, 시간이 7시 55분이네요. 한번 써보시고 또 다음 시간에 또 질문을 하시거나 하시면 또 최대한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채팅창에 올려주셔도 되겠고요. 자, 그러면 노션 사용법 보너스 트랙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